백 세 시대를 준비하라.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전략.
초고령사회는 우리가 예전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요구합니다. 평균 수명이 백 세에 가까워지고 있는 지금, 우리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장수는 축복이지만 동시에 철저한 준비가 없다면 인생의 마지막 단계를 가장 어려운 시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노년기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요소는 크게 건강관리, 재정 계획, 정서적 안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라도 부족하면 노년의 삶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초고령사회를 앞둔 지금 우리는 각 분야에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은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를 넘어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 안녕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노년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신체와 정신 건강을 모두 챙기는 포괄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신체 건강 관리. 노년의 신체는 세월의 영향을 받아 근육량 감소, 관절 약화, 면역력 저하와 같은 변화를 겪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첫 번째 전략은 운동입니다. 걷기, 요가, 수영 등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은 몸의 유연성과 균형감을 유지시켜주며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운동은 단순히 신체를 단련하는 것 이상으로 심리적 안정감과 활력을 제공합니다. 식단 역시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고섬유질, 저염식을 중심으로 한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는 뼈 건강을 지켜주며 충분한 물 섭취는 탈수와 혈액순환 문제를 예방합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만성질환의 조기 발견과 관리를 돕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노년에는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치료만큼이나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신 건강 관리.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치매와 같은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서, 퍼즐 맞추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 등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정신 건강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년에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명상, 심호흡, 자연 속에서 산책하기 같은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정신적 건강은 신체 건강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으므로 이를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은퇴 후 소득 관리. 노후 재정의 기초는 연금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연금 제도를 활용해야 하며 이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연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므로 은퇴 전부터 저축을 통해 추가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저축뿐 아니라 투자 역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채권, 배당주와 같은 안정적인 투자 상품은 노년기에 필요한 안정적 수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신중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지출 관리. 노년기에는 반드시 필요한 필수 지출과 불필요한 소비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건강관리, 주거비, 생활비는 필수적인 항목으로 철저히 계획해야 하며 비상 상황에 대비한 자금도 확보해야 합니다. 반면 충동적인 소비는 가능한 한 줄이고 재정적 여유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체계적인 노후 재정 설계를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소득, 지출, 세금, 상속 계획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정서적 안정은 단순한 마음의 평화뿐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을 제공합니다. 이 시기의 외로움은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으므로 사회적 연결과 자기 성찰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사회적 연결 유지. 가족과의 유대는 노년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 손주, 친척들과 정기적으로 소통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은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가족과의 유대가 전부는 아닙니다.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 역시 외로움을 극복하고 활기를 되찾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지역사회의 모임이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미 있는 활동, 은퇴 후에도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자신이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는 성취감을 주며 새로운 취미를 개발하거나 기존 취미를 심화하는 것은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예술, 음악, 여행, 글쓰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해보세요.
건강, 재정, 정서적 안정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라도 부족하면 전체적인 삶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 나쁘다면 재정적 안정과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재정적으로 불안하다면 건강관리나 정서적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기 힘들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요소를 통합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재정, 정서적 안정이라는 세 축을 균형 있게 유지하려는 노력이야말로 성공적인 노년을 위한 열쇠입니다.
준비된 노년이 행복한 노년이다. 백 세 시대의 노년기는 단순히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닙니다. 새로운 도전과 성취, 그리고 풍요로운 삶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건강, 재정, 정서적 안정이라는 필수 전략을 철저히 준비하세요.
오늘의 준비가 미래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초고령 사회의 도전 속에서 당신의 노년은 오히려 삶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백세 장수. 축복인가, 저주인가?
백 세 시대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삶의 연장이라는 축복과 함께 그에 따른 딜레마에도 직면하게 된다. 과연 백 세까지 살아가는 것은 무조건 환호할 일만인가?
여기서는 백세 장수의 네 가지 딜레마, 유병장수, 무업장수, 무소득장수, 독거장수를 중심으로 인간다운 삶의 품위를 유지하며 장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고자 한다.
일. 무병장수. 건강한 삶의 기본 돈, 명예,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이다. 아무리 부유하고 명망 있고 사랑받는다 해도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빛을 잃는다. 하지만 백 세까지 살아가는 동안 완벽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다. 만성질환, 노화로 인한 신체 기능 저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들이 우리를 위협한다.
따라서 건강한 삶의 기본을 다지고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수적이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해야 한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조기 치료에 힘써야 한다.
일. 무업장수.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서. 퇴직 이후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허함과 무기력을 가져다 줄 수 있다. 평생 동안 헌신해온 일이 없어지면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기 어려워지고 사회와의 단절감을 느끼게 된다.
하지만 무업장수는 결코 부정적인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다. 퇴직 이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사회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평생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 또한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여행을 떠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된다.
삼. 무소득 장수. 경제적 어려움의 그림자. 백 세까지 살아가는 데에는 막대한 비용이 소요된다. 의료비, 생활비, 노후 대비 자금 등을 고려하면 경제적 어려움은 장수의 가장 큰 딜레마 중 하나가 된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궁핍한 생활을 하고 있으며 사회로부터 소외되고 있다.
따라서 노년 생활을 위한 경제적 준비가 매우 중요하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저축하고 노후 대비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정부의 노후 지원 정책을 적극 활용하고 다양한 노후 취업 기회를 모색해야 한다.
사. 독거장수.
외로움과 고립의 위험. 가족과 친구들이 세상을 떠나고 배우자와 사별하면 결국 혼자 남게 된다. 혼자 사는 것은 외로움과 고립감을 심화시키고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또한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 발생 시에 도움을 받기 어려울 수 있다.
따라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통을 꾸준히 하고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오. 삶의 질을 높이는 장수를 위해. 백 세 시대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장수를 추구해야 한다는 것이다. 돈, 건강, 일, 그리고 사회적 관계 이 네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추고 지속적으로 노력할 때 비로소 백 세까지의 장수는 축복이 될 수 있다. 노인 스스로의 노력과 사회의 지원이 함께 이루어져야 삶의 질을 높이고 외로움과 빈곤, 질병으로부터 벗어나 인간다운 가치를 지키며 백 세 시대를 살아가야 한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